자, 그러면 이어서 우리 연말정상.
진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그러니까요.
대본 소화가.
아, 지금 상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지금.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개근상을 수상을 해볼 거거든요.
네네. 네.
우리 개근상 제작진분들이 통계를 냈거든요.
아쉽네요.
누굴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잡스원오원 최다 출연자 베스트 쓰리는 조은희 쌤,
아유.
와우.
베스트 투는 차재원 쌤,
와우.
야헤이.
베스트 원은 이건 쌤.
축하합니다.
유! 아, 결국 일 위 자리를 가져가셨네요.
감사합니다.
백오십육 회 동안 총 오십일 번을 출연하셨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날 상, 상 드려야지, 상.
소감 들어볼게요. 소감. 어, 맞다. 소감 사, 상을 뭘로 드릴까?
예. 그래도, 예.
개근, 개근하셨으니까 트로피를 드릴.
아, 아, 감사합니다.
두 분 같이 사, 사, 사진처럼.
축하드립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수상 소감.
아, 일단은 이 지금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제 팬분 여러분들, 안티팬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헤이러, 헤이러들.
제일 제가 감사하게 여기는 부분은 사실은 이제 일 층에 계신 우리 경비를 서주시는 분들,
헤이를. 그쵸. 문 열어주시는 분들.
오,
그쵸. 십 회 때까지만 하더라도 누구냐, 어디서 왔냐라고
네.
그쵸.
하셨는데 이십 회부터는 얼굴을 보시자마자 바로 문을 개방해 주시게 하더라고요.
우와, 진짜 왜 난 안 열어준다?
그때부터 느꼈죠.
아, 그때부터였을까요?
가리는구나.
네, 제가 개근상을 받겠구나.
직방의 아래 멋있어요.
웃겨왔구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그쵸.
네.
직방의 알엠.
아, 아 근데 아, 예, 알겠습니다.
빨리 끝내주세요. 네.
어, 최근에 근데 직방의 알엠이 아니라 사실 그 미라클 대표님이라는 얘기를 아, 예.
아니, 이거 이제 우리 건쌤 거예요. 어.
미라
저 순양, 순양물산 대표.
아니, 아니.
아.
동부청년 <laughs>
너무, 아, 어, 닮, 아, 맞아, 맞아. 닮았다고.
이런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어, 닮았다고.
여러분, 제 캐릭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동무청년.
자, 다음은 남우주연상이거든요. 건쌤이 소개 좀 시상해주세요.
자, 이번엔 남우주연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잡스원오원 연말정산 남우주연상.
빠라바라밤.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새침함과 철벽방어로 잡플릭스의 잡구성을 한 단계 높인 분에게 드리는 상 바로 차스입니다.
까헤이! 까헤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가져가셔야죠.
감사합니다.
네, 가져가셔야죠.
아유, 예상했습니다.
아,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네,
예상하셨군요.
왜냐면 저의 연기가 한동안 침체기에 겪다가
수상 소감.
네.
가을 이제 제 생일 이후부터 연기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아,
주로 이제 찌질한 연기, 이제 취업 안 하는 연기, 백수 연기 뭐 이런 역할들 맡았는데 아, 거짓말처럼 생활 연기라는 평도 많이 받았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그냥 이대로 쭉쭉 갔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구나. 언제 또 힘든 적은 없으셨어요?
많이 힘들죠? 제 성격과 반대되는 역할을 자꾸 이렇게 익숙하게 하라니까 어렵네요.
어, 하게 되니까. 그래도, 응.
가장, 가장 생각나는 어려웠던 배역이 무엇입니까?
어, 취업 안 하는 딸 구박하는 엄마 연기가 <laughs> 제일 어려웠어요. 조은희 쌤이 엄, 아, 그 딸 역할을 했는데 어, 욕할 뻔했네요. 어쨌든 굉장히 어려웠던 기억이 나네요.
아, 그래도, 어.
트로피 실화예요. 실화예요. 트로피 실화예요.
아, 아,
마지막 진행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잡스원오원 연말 정상 대망의 마지막 시상은 바로 상상 그 이상입니다.
맞습니다.
뛰어난 진행력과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센스로 상상 그 이상의 진행 실력 뽐내는 잡스원오원의 안방마님, 어느 분께 상을 드려야 될지 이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는
김민지, 내가 너 이긴다.
엠씨 신세미 축하합니다.
<laughs>
아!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엄마! 상 탔어! 이거 나가면 안 되지. 나 상 탔어!
와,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어머, 우시는 거 아니야?
소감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소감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울진 않죠. 자, 어, 여기 뭐 질문이 있던데요. 아, 수상 소감?
네.
아, 제가 어, 잡스 원오원에 이렇게 큰 도움이 된지 몰랐는데 제가 생각해도 좀 잘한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께 많은 재미와 어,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진의 정보에 따르면 섭외할 때도 상당히 난항이 있었고 애초에.
저를요?
예, 그렇죠. 그리고 초반에 부침도 있으셨다고 했는데 점차 이렇게 나아지시게 된 어떤 이런 원동력, 비결 뭐가 있을까요?
아, 아무래도 제가 그 좀 적응을 처음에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이 방송에 대해서.
류현진인가요? 적응을 많이 못하셨나요?
적응 기간이 필요한.
아, 그분이 잘 못하셨나요?
네, 네, 적응 기간이 적응 기간이 필요한 선수.
비슷하네요.
네, 그래요.
네, 비슷한 느낌이네요. 네, 적응 기간이 조금 필요했었는데 뭐 얼마 안 갔어요. 금방 금방 적응을 했고 지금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진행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평이 있는데 앞으로도 잘 봐주시면 좋겠고 우리 저기 부장님, 상무님 잘 봐주세요. 예쁘게 봐주시고.
가족분들은 어떻게 콘텐츠를 좀 보십니까? 어떠세요?
저희 가족은 몰라요.
아, 몰라요?
네.
아무것도 몰라요?
만약에 가족이 안다?
왜 얘기 안 해요?
그럼 저는 더 얘기를 잘 할 수 없을 거예요. 응.
아, 이게 또 관심이 시선이
아, 그쵸.
아, 어, 뭐 전 남친 전 얘기할 수 없잖아요.
집중되면.
가족이 있는데 뭐 그런 얘기 할 수 없잖아요.
아, 그런 얘기도 했어요?
아니 여기서 뭐 이런 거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전 남친이 뭐
맞아요, 많이 하지.
근데 막상 세미 씨 얘기는 거의 못 들어봤죠.
그랬는데. 아니요, 해요.
해요?
제가 제일 많이 들어본 것 같긴
응,
<laughs>
합니다.
응. 그 연애, 연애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얘기할 때, 아, 아, 그때 많이 하긴.
음,
건쌤은 가족 앞에서도 키스하시는데요, 뭐.
어머님! <laughs> 여기까지
그러니까 제가
그렇죠.
하겠습니다.
못하니까 제가 네, 제가 못하니까 가족 앞에서는.
승인하면서 생생나는 상사 앞으로도 하시고요.
그래서 가족은 잘 모르는데 가족이 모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새해 다짐으로 한 번쯤 좀 보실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요. 그래요. 가족분들 영상 편지라도 한번 이렇게
네.
어, 뭐 안 보던데 어떡하지?
해보시죠. 아, 그래도
어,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삼 년이 다가오는데 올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 어, 뭐 걱정 안 하겠지만 앞으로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음, 내년에 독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편지가 예, 신선하네요.
와우. 어, 그러니까요.
사랑합니다.
잡스원오원 매일 오후 다섯 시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요.